요 함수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엑스 제로의 제곱하고 엑스 원의 제곱이 더한 거를 결과값으로 하는 함수이고 원의 그래프입니다. 원의 그래프. 기억나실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엑스 제로의 제곱 더하기 엑스 원의 제곱이 일이다. 그러면 반지름이 일인 원의 그래프입니다. 예. 넣어보시면 일, 얘가 일 콤마 일일 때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니까 결과 이죠. 네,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일 때도 이고 이게 늘 같은 이렇게 원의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고등학교 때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 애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코드로 한번 구현해 볼게요. 똑같습니다. x를 이제 array로 받을 거예요. 그래서 엑스 제로의 제곱 더하기 엑스 원의 제곱, 위에 있는 수식을 그대로 코드로 구현하는 거예요. 함수. 함수가 필요하죠. 원래 이렇게 돼 있지만 실제 x라고 fx 돼 있지만 우리 원래 뭐 생각하면 돼요? Cost function. Cost function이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는 거야. 이게 cost function이다 라고. 그 다음에 요거는 임의 값을 주자는 거예요. 그냥 임의로 임의 값을 마이너스 삼 콤마 사 네, 요걸로 임의 값을 주고 gradient descent, 아까 gradient descent가 뭐 하는 애였죠? 기울기 구해주는 아이였어요. 기울기. 그래서 gradient descent 했더니 요 값에서 요 값에서 어, x값 여기에서의 어 뭐죠? 요 뭐죠? 이거 기울기 기울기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기울기 가만히 보시면 요거 마이너스 십이에요. 마이너스 십. 십의 마이너스 십 승이라는 거예요. 거의 영이라는 얘기입니다. 거의 영. 네. 기울기가 영이에요. 기울기가 영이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점입니다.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점이 기울기가 영입니다. 그래서 x가 영이고 엑스 투가 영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 네, x 영이고 엑스 투가 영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 그래서 자, 요걸 가지고 우리가 뭔가 해보려고 그래요. 해볼 때 어, 우리가 요게 뭐냐면 그 뭐죠? 학습률이었죠. Learning rate를 한 십 점 영으로, 원래 우리가 learning rate가 뭐였냐면 영 점 일 정도, 영 점 일 정도 되는데 십 점 영으로 해보자. 이렇게 십 점 영으로 해보자. 어떻게 될까? 그랬더니 이게 exponential, 이 십의 플러스 십삼 승. 네, 이거는 이제 못 구한 거예요. 발산이죠, 발산. 못 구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큰 숫자가 나왔죠.
잘못한 거죠. 그 다음에 learning rate를 이 십의 마이너스 십 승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일을 주고 영 점 영영영일을 준 거예요. 어떻게 되나 보자. 그랬더니 역시 못 구한 거죠. 거의 영에 근접한 값이 나와야 되는데 못 구한 거죠. 물론 이게 금방 이게 떨어지는 이유가 학습률이 굉장히 작았는데도 이렇게 결과가 바로 주는 나오는 이유가 스텝을 백 바퀴만 돌아라. 우리가 고정을 한 거예요. 원래 이거를 찾을 때까지 돌아라. 그럼 영원히 돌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gradient descent라는 우리 원래 아까 정의한 거 한번 보고 갈까요? 요게 gradient descent예요. 요런 내용들을 주면 요런 내용들을 주면 마지막 최종 그 스텝을 돌려서 X 값, W 값을 주는 거죠. 그걸 여기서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notation인데 우리가 W가 여러 개잖아요. W가 여러 개일 때 우리 그때 생각나시는지 모르겠지만 매트릭스로 표현을 했어요. 왜냐하면 W가 여러 개인데 개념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X가 이렇게 엑스 원부터 쭉 엑스 십까지 이렇게 들어가고 이거를 행렬 연산을 하려면 W가 이렇게 더블유 원의 일, 뭐 더블유 원의 이, 더블유 원의 삼, 더블유 투의 일, 더블유 투의 이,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이렇게 했었죠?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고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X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안 되네. 이런 식으로 넣나요? 엑스 원부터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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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시죠? 그래서 우리의 W는 이런 네트워크를 막 그려놓고 보면 결국에 우리가 계산할 때는 이렇게 매트릭스로 표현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했었죠. 그래서 만약에 W가 더블유 십일, 더블유 십이, 더블유 십삼, 더블유 이십일, 더블유 이십이, 더블유 이십삼 요렇다면 이게 weight가 W를 우리가 이렇게 정의한다면 round W의 round W 어 이건 여러 개니까 뭐 그냥 이렇게 얘기할게요. 그러면 각각 짝마다 하나씩 편미분이 있는 거죠. 짝마다. 그래서 결국에 이거에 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더블유 십일에 대해서 하나 있고 더블유 십이에 대해서 하나 있고 일, 삼에 대해서 하나 있고 이렇게 짝으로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 지금 모양이 같죠? W 하나당 기울기 하나씩 필요합니다. 그래서 따로따로 계산할 거예요. 따로따로 계산. 요, 요렇게 되는 거예요. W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L이 C입니다. Cost function. 아, one notation이 얘는 밑으로 했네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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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일, 이, 이, 삼, 일, 삼, 이, 이. 기울기가 여러 개로 나온다. 이런 말은 다르게 표현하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기울기가 벡터로 나온다. 똑같은 말이죠. 기울기가 여러 개로 나온다. 우리는 벡터보다 이렇게 매트릭스로 표현을 했습니다. 신경망의 기울기를 구하는 코드를 한번 해볼게요. 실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SimpleNet이라는 클래스를 만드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 처음에 이 클래스를 딱 생성을 하면 init을 할 거예요. Init을 어떻게 하려면 정규분포에서 W 아무거나 뽑아가지고 self 점 더블유에다 넣을게요. self 점 더블유. 여기다 넣은 거예요, 지금. 요 W에다 아무거나 넣은 거야. 일단 최초에. 그 다음에 prediction을 하면 뭐 어떻게 하는 거냐면 들어온 X와 W들을 그 내적을 구하는 거예요. 우리 요거였죠? 요거 엑스와이 구할 때 요거 요거 해서 요가, 요거 요거 해서 요가 뭐 이런 거 했었잖아요. 그거를 내적을 구하면 prediction. 그리고 prediction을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W와 X를 이용해서 Y를 뽑아낸다. 이런 거죠. 다시 prediction은 추론입니다. 우리 W와 X가 들어오면 Y가 나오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W와 W는 여기에 인풋으로 안 받아도 돼요. 왜냐면 우리 클래스 안에 갖고 있을 거니까. W를 갖고 있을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W와 아까 처음 들어오면 초기 값이 여기 들어오겠죠. 그리고 그거에 X 값으로 Y 값을 뽑아내는 그 역할을 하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loss. Loss는 뭐죠? Cost function 정의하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내가 일단 predict을 이용해갖고 Y 값을 뽑아내요. 그리고 그거하고 softmax를 집어넣어서 실제 Y 값을 뽑아내요. 우리 activation function 한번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원래 중간에 Z값 한번 내고 그걸 이용해서 Y 값을 뽑아낸 거죠. 자, 이거하고 원래는 loss 그 빼기 제곱 이런 거 하는 건데 지금 우리 classification 하는 거라서 cross entropy에다가 집어넣을게요. 이렇게 하면 돼요. Cross entropy. 그러면 이게 최종 loss가 돼요. 그래서 그 loss를 return. 이 loss라는 함수는 이게 뭐 cost function을 어떻게 정의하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짤 수 있는데 우리는 predict한 결과를 softmax에 넣어서 그 값과 실제 정답의 차이로 cross entropy를 구한다. 네, 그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SimpleNet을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해보는 거죠. 값을 X 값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정답은 이렇게 돼 있대요. 그럼 이게 정답이 영, 영, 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어, 그렇죠? 영, 영, 일 돼 있죠. 그다음에 X는 영 점 육과 영 점 육. 그래서 SimpleNet을 하나 만들고, SimpleNet을 만들고, 자, 요거는 보면 W는 W, 어, W가 들어오면 아까 만들은 네트워크의 loss라는 함수, loss 함수 이거죠? 이걸 이용해서 실제 그 F를 뽑아내라 이런 뜻입니다. F를 뽑아내라. 이런 역할을 하는 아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디더블유는 어떻게 돼요? 아까 numerical gradient에다가 우리 F 함수하고 W를 주면 기울기를 구해주는 아까 numerical gradient 만들어 놨었죠? 그거를 이용할 겁니다. 자, 이 함수는 뭐예요, 지금? 이 함수가 의미하는 바가 뭐예요? Gradient에다가 원 함수를 주는 거죠. 결국 얘가 cost function이에요. Gradient라는 애는 cost function하고 W를 주면 그거의 기울기를 주는 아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F는 cost function이죠. Cost function 어떻게 구했어요? W가 들어오면 여기에서 이용한 loss 요걸 가지고 cost function을 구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게 무슨 뜻이냐면 네트워크 simple network라는 클래스를 만들 때 이미 안에다 cost function을 정의해 놓고 우리는 그걸 사용한 거죠. 그래서 그걸 사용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뭐뭐 정의했냐면 X값 정의했고 정답 정의했고 네트워크 만들었고 cost function 만들었고 기울기까지 구했어요. 기울기까지. 그래서 그 기울기를 출력해봐라 이런 뜻입니다. 기울기를 출력해봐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하나 이 by 삼짜리가 나오죠. 이 by 삼짜리가. 그렇죠? W가 이 by 삼으로 이미 여기서 우리가 정의를 했으니까. 들어간 X하고는 상관없어요. 들어간 X하고 상관없어요. W가 이 by 삼짜리였고 기울기도 이 by 삼짜리로 나와요. X하고 상관없죠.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지금. W가 이 by 삼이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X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야 아니죠. X는 이렇게 돼 있어야 이렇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X는 이렇게 두 개짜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뭐 삼 이 이런 식으로 W는 이렇게 이 by 삼짜리가 들어가요. 결과는 어떻게 나올까요? 이렇게 이렇게니까 하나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니까 하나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니까 하나 나오고 결국 Y는 세 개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시스템, 이 네트워크는 지금 X 두 개, Y 세 개 이렇게 뽑아내는 거예요. X가 두 개라기보다는 그 엑스 원, 엑스 투가 있다는 얘기죠. 엑스 원, 엑스 투 이렇게 있는 거고 Y는 Y가 세 개라는 얘기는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Y는 하나지만 one-hot encoding으로 뽑아서 그래요. 얘가 영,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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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X가 두 개라는 얘기는 일, 이를 넣었을 때 실제 Y는 일이야. 삼, 사를 넣으면 Y는 요거야. 이렇게 뽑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게 두 행 했어요. 지금 여러 행을 했죠. 지금 여기에는 행은 여러 개가 없는 거예요. 행은 지금 하나만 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만. 하나만. 요, 요 그림은 행을 하나만 나타내요. 하나의 행에 대해서 X값 두 개, Y값 세 개 뽑아줘 이런 뜻이죠. 실제 우리가 Y값이 세 개가 나온 이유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로 엑스 원, 엑스 투, 와이 원 하나 뽑고 또 이걸로 이렇게 해서 와이 투 뽑고 이걸로 와이 쓰리 뽑고 실제 이게 영을 예측하는 애, 일을 예측하는 애, 이를 예측하는 애. 실제 Y값은 하나지만 classification이기 때문에 네트워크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X가 두 개, Y는 세 개. 맞죠? W 몇 개예요? W는 화살표의 개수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되는 거죠. 두 개씩 세 세트. 그래서 두 개씩 세 세트. 이렇게 되는 거죠. X 두 개, Y는 세 개. 이렇게. 한 줄만 한 거예요. 한 줄만 지금. 한 줄만. 그래서 이게 형상을 잘 봐야 돼요. X가 몇 개고 Y가 몇 개고 W가 몇 개고. 자, W가 이렇게 이 바이 삼짜리니까 당연히 기울기는 이 바이 삼으로 세트로 나오는 게 맞죠. 이 바이 삼. 기울기. 이렇게. 얘는 왜 세트가 필요하냐면 계산은 얘네끼리 하지만 요거 기울기 갱신할 때마다 얘는 얘로, 얘는 얘로, 얘는 얘로. 기울기 각각 기울기, 아니 각각 W 갱신할 때마다 각각의 기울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요 형상이 같게끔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요 W, 더블유 십일을 갱신하기 위해서는 요 더블유 십일에 대한 기울기가 필요해요. 얘를 갱신하기 위해서는 얘에 대한 기울기가 필요해요. 그래서 형상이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집어넣은 거는 X는 두 개, 영 점 육과 영 점 구를 넣고 T는 정답값 영, 영, 일이니까 결국 영, 일, 이를 예측하는 거라면 얘는 정답이 몇이란 얘기예요? 이란 얘기죠. One-hot encoding으로 뽑아줘서 그래요. One-hot encoding으로.
그래서 정답이 이란 얘기. 결국 그러면은 이거 데이터 개수 몇 개 들어간 거예요? 행으로 치면 한 행 들어간 거예요. 한 행. 지금 한 행만 넣은 거예요. 엑스원과 엑스투 한 행 넣었죠. one-hot encoding이니까 결국 한 행에 대한 값이죠. 그럴 때 W가 몇 개 필요해요? W가 이렇게 이 by 삼짜리 W가 필요하다. 왜? 네트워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두 개, 세 개를 얻기 위해서는 이 by 삼짜리 그 W가 필요하다. 이렇게 했더니 우리 지금 뭐 구한 거예요? 기울기만 구해본 거예요. 기울기만. 기울기만 구했어요. 이때 numerical gradient를 썼으니까 아까 우리가 numerical gradient 어디서 정했냐면 numerical gradient, 아, 저 위에서 정했네. 이거 그냥 기울기만 구한 거예요. 기울기만. 기울기만 구한 거죠. 경사하강법 썼어요? 안 썼죠. 그냥 기울기만 구한 겁니다. 그 점에서의 기울기만 딱 구한 거예요. 점 두고 기울기 얼마. 자, 이 여태까지 했던 걸 종합적으로 해서 코드를 한번 짜보려고, 다 이해는 못 하시겠지만 흐름을 한번 보세요. 흐름 한번 볼게요. 자, 먼저 two layer net을 만들 거예요. Two layer. Layer 그림부터 그리고 two layer라는 거는 이렇게 이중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중. Layer가 두 개. 그럼 몇 개씩 쓰는지 한번 차근차근 볼게요. 먼저 어, 칠판도 안 보여드리고. 자, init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자, 보면 어, input size, hidden size, output size를 다 받겠다는 거예요. 그만큼 형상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weight, init, standard 영 점 영일. 요거는 뭐냐면 초기값 구할 때 이 정, 영으로 다 하면 학습 안 되거든요. 그래서 초기값을 구, 우리가 선정할 때 정규분포에서 그냥 뽑아요. 정규분포에서 랜덤하게 그냥 뽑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아까도 W가 이렇게 여섯 개 있었잖아요. 그럼 우리 이 초기값이 필요하거든요. 숫자가 필요해요. 그때 그냥 정규분포에서 아무거나 뽑아서 여기다 세팅하는 거예요. 아무거나. 초기값이 있어야 돼요. 그때 정규분포에서 뽑을 때 표준 편차를 몇에서 뽑을까? 뾰족한 데서 뽑을까? 널찍한 데서 뽑을까? 요거를 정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weight의 init standard deviation을 영 점 영일로 하고 표준 편차를 영 점 영일로 하고 평균은 영인 곳에서, 평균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영 점 영일인 곳에서 W를 랜덤하게 뽑겠다는 얘기입니다. 초기값만. 그러니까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먼저 parameter라는 거를 더블유 원, 더블유 투, 비 원, 비 투 이렇게 결정을 하고 자, 여기에서 랜덤하게 뽑아서 초기값 세팅. 얘는 그냥 어, B는 제로로 그냥 세팅해 버렸네요. 그죠? B는 제로로. 그래서 이렇게 초기를 초, 초기화를 했어요.
자, 이렇게 초기화를 하고, 자, predict은 어떻게 하는 거죠? Predict은 복잡하니까 일단 더블유 원, 더블유 투, 비원, 비투로 받아놓은 다음에 이거를 W, 처음에 최초 들어온 X와 W를 내적하고 B를 더해. 그게 첫 번째 에이원이죠. 우리 앞에서 했던 거예요. 그거를 sigmoid에다 태워가지고 지원을, 그 지원이 다시 W 두 번째 W에 들어가서 내적을 한 다음에 에이투가 되고 그걸 다시 sigmoid에 넣어서 Y를 구하게. 결국 마지막을 sigmoid에 넣는 거 보니까 얘는 둘 중에 하나 예측하는 binary죠. 그리고 이제 one-hot encoding도 필요 없어. 왜냐하면 영을 예측하냐 일을 예측하냐 둘 중에 하나 예측하면 나머지는 일 마이너스 예측값이니까. 그래서 binary를 위해서 이렇게 predict하는, predict은 너무 간단하죠. 그냥, 그냥 연산만 하면 돼요. 그냥 내적해서 더하고 내적해서 더하고. 근데 스텝을 구해서 처음에 구한 다음에 sigmo에 넣고 다시 두 번째 layer에 넣고 sigmoid 넣고 최종 y 구하는 return y. 이렇게 predict을 간단하게 했어요. 자, 그 다음에 loss 값, loss 값 해줄게요. 우리 loss 값은 일단 predict을 구해야 돼요. Loss를 하기 위해서는 정답이 각 예측값이 있어야 되니까 예측값을 먼저 구한 다음에 그 예측값과 정답을 cross entropy에 넣어서 loss 값을 이렇게 규정했습니다. Cost function은 cross entropy를 하겠다라고 여기서 결정을 한 거죠. 지금. 자, 그 다음에 accuracy도 볼게요. Accuracy는 실제 학습할 때는 안 써요. 학습할 때는 안 쓰는데 최종 보려고 쓰는 거예요. 기억나세요? Accuracy는 백 개 중에 몇 개 맞췄니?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우리 학습할 때는 안 쓰고 최종 평가할 때만 쓴다 그랬어요. 최종 평가. 학습할 때는 log loss를 쓴다 그랬어요. 그게 cross entropy죠. 결국 얘는 학습할 때 쓰기 위한 에러값, 어, 그 다음에 얘는 실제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거죠. 여러 가지 용도로. 그래서 accuracy 하는 거 구하는 거 볼게요. 먼저 predict을 해요. Y를. Predict을 해요. 그리고 나서 어, 그 argmax 이건 이제 y가 여러 개일 때를 대비해서 어쨌든 그 정답을 뽑아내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정답을. 왜냐하면 얘는 log loss 영 점 구, 영 점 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얘는 어쨌든 정답이 그래서 일이야 이야, 일이야 영이야 일이야 이걸 확실히 받아와야 되니까 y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실제 정답하고 그냥 어, 몇 개 중에 몇 개 중에 몇 개 맞췄어. 몇 개 중에 몇 개 맞췄어. 이렇게 accuracy를 만들어내요. 요게 log loss하고 비교를 해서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numerical gradient 요거 아까 우리 앞에서 했던 거 다시 한번 여기다 정리를 할게요. Numerical gradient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로그를 먼저 구한 다음에, 아니, loss를 먼저 구해요. Cost function을 구해야 되죠. 그 cost function하고 W를 주면 numerical gradient 얘는 뭐죠? 결국 numerical gradient라는 이름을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뭐 구한 거야 지금? 기울기 구한 거야. 기울기.
기울기 구한 거죠. 기울기를 구하는 애들. 자, 그래서 요거는 우리 아직 안 배웠지만 numerical gradient를 안 쓰고 오차 역전파를 구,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미리 알 수 있는 게, 아, 오차 역전파는 큰 그림에서 어디에 들어가는 거냐면 경사하강법을 하려고 하는데 기울기를 구해야 돼요. 근데 우리 아까 numerical gradient로 막 W 집어넣으면 구해주고 했었잖아요. 그거를 대신해주는 애구나. 오차 역전파. 나중에 왜 쟤를 안 쓰고 얘를 써야 되는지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오차 역전파를 설명을 드리면서 어쨌든 큰 그림에서 오차 역전파는 어디에 들어가는 거냐면 큰 그림에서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기울기가 필요한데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기울기가 필요한데 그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오차 역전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 큰 그림을 잘 생각해 보세요. X를 집어넣고 W를 이용해서 Y를 예측할 건데 그러려면 좋은 W들이 있어야 돼요. 그 또 좋은 W들을 결정하는 방법은 뭐냐면 cost function을 만들어 가지고 어떤 W가 그 cost function을 가장 작게 만들까? 그게 가장 좋은 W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때 cost function을 이용해서 좋은 W를 하기 위해서는 기준이 되는 게 그 점에서 W가 몇일 때 그 점에서의 기울기가 필요했습니다. 기울기. 그래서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해석적 미분도 쓸 수 있고 그 수치적 미분도 쓸 수 있겠죠. 이때 경사하강법을 쓴 거예요. 왜냐하면 연립방정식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경사하강법을 쓰는데 경사하강법을 쓰려고 하다 보니 각 점에서의 기울기가 필요했던. 각 점에서의 기울기. 근데 각 점에서의 기울기를 수치미분으로 우리 아까 배운 대로 하면 되는데 나중에 레이어가 많아지니까 불가능하다. 왜? 논리적으로 불가능한 게 아니라 계산이 그냥 뭐 너무 오래 걸려. 무한대로 걸려버려요. 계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계산상의 편의를 위해서 오차 역전파를 도입했다. 결국 오차 역전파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기울기를 구해주는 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W라는 점에서 그 cost function의 기울기를 구해주기 위해 쓴 아이다. 오차 역전파가 얼마나 대단한 역할을 했냐면 실제 아마 그런 역, 히스토리 책 찾아보시면 인공지능의 뭐 첫 번째 겨울, 두 번째 겨울 이런 게 있는데 해보니까 그래, 다 좋아. 근데 레이어를 세 개만 한 다섯 개만 쌓아도 안 되는 거예요. 실제 돌아가질 않아. 아무리 좋은 컴퓨터를 써도 너무 오래 걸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계산량이 너무 많아서. 그거를 타파했던 알고리즘이 오차 역전. 어떻게 보면 딥러닝에서 가장 중요한 그 함수 내지는 개념이 뭐냐 물어보면 오차 역전파가 아닐까 합니다. 왜냐하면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주는 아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비교를 위해서 오차 적합화를 우리 아직 안 배웠지만 넣어놨어요. 나중에 우리 배울 거니까 그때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신경망을 실제로 구현을 해본 겁니다. 파이썬으로 간단하게 구현을 해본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패키지 만든 애들도 이렇게 구현하는 거예요. 물론 중간에 최적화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겠지만 기본 베이스는 이겁니다. 똑같아요. 이거 말고 딴 건 없어요. 신경망은 그래서 원래 시스템이 무한 반복일 뿐이지 굉장히 간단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